혹시 이런 걱정 해본 적 있으신가요? 엄마가 치매 판정을 받으셨는데 큰 누나가 갑자기 모시겠다고 나섰어요. 그런데 얼마 안 있어 누나가 어머니를 모시고 은행이며 증권사를 다녀왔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실제로 한 사십 대 청취자가 라디오에 털어놓은 사연입니다. 치매 진단을 받은 어머니의 자산을 누군가 빼돌릴까봐 불안하다는 거였죠. 어머니는 평생 식당을 운영하며 혼자서 사남매를 키우신 분이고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땅 덕분에 억대의 자산을 가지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금융상품을 잊어버리시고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며 인지 능력이 뚜렷하게 떨어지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연은 단지 한 가정의 일이 아닙니다. 치매 진단 이후 자산 관리가 어려워지면서 가족 간의 분쟁이 생기고 경제적인 피해가 발생하는 사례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부모님의 자산은 안전할까요? 정부는 최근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백이십사만여 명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중 무려 육십일 점 육 퍼센트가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고 그 총액은 백오십삼조 원이 넘었습니다. 평균 일 인당 자산은 약 이억 원 정도. 하지만 이 중 상당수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거나 잘못 사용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치매머니, 즉 치매 환자가 보유한 자산의 총액은 지디피의 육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이천오십 년이 되면 무려 사백팔십팔조 원, 지디피의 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이 자산이 시장에서 유통되지 못하고 묶이거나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자산이 묶이면 소비가 줄고 투자가 침체되고 국가 경제 전체가 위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산을 지키기 위한 법적 장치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성년후견 제도입니다. 법원을 통해 후견인을 지정하고 치매 환자의 자산을 대신 관리하는 제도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제도를 모르거나 치매 진단 이후에야 급히 알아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족 간의 갈등, 절차의 복잡함, 비용 등의 문제로 결국 제도를 활용하지 못하고 포기하는 일도 비일비재합니다. 반면 일본은 임의후견제도와 신탁 기반 자산관리라는 대안을 도입했습니다. 건강할 때 미리 신뢰할 수 있는 후견인을 지정해놓고 자산을 신탁은행 등을 통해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식이죠. 이런 방법은 자산이 무단으로 사용되거나 묶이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도 늦기 전에 준비해야 합니다. 아직 치매가 없더라도 건강할 때 자산 관리에 대한 방향을 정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리 후견인을 지정하거나 연금이나 신탁 같은 안정적인 금융수단을 마련해두는 것이죠. 최근 정부도 민간 신탁제도 개선, 공공후견 확대 등 다양한 대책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도가 아무리 좋아도 당사자나 가족이 그 존재를 모르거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의 소중한 자산은 누구의 손에 쥐어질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가족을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의 노후 자산 더 이상 잃지 않도록. 이제는 치매머니가 사회 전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중 이 점 사 퍼센트가 치매를 앓고 있지만 그들이 보유한 자산은 지디피의 육 점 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만큼 이 자산이 보호받지 못하면 우리 사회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 자신이 이런 문제의 주인공이 되지 않도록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남의 일이 아닙니다. 미루지 마세요. 작은 준비 하나가 나중에 큰 후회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돈데렐라티비는 그 출발선에 선 당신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내일을 지키는 작은 약속입니다. 감사합니다. 돈데렐라TV.